안녕하세요. 저는 박두영입니다. 페이스북에서 전법 강의와 전법 강의를 느낀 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뉴스피드와 페이지에서 두 가지에서 좀 두 군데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저는 다이어트를 다 했고, 그래서 제가 181이라서 68까지 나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67이 돼가지고 좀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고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 얼굴도 한번 보려고 하고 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 갇혀 있는 걸 좋아하고요. 요즘 고민은 내가 상층이냐 중층이냐 하층이냐, 상 A, B, C 중에서 C가 같은데 상 C가 맞느냐 아니면 중 C냐 중 B냐 중 A냐, 이런 게 저의 고민입니다. 만약에 중이나 하라면 스승님 말씀처럼 그냥 직장에서 눈 맞으면 결혼하는 게 답인데, 이게 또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상 C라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게 제 고민입니다. 누군가 저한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상 C가 맞는지 아니면 다른 건지. 꿈은 없고요. 기획이라 함은 사실 이렇게 옷 갖춰 입고 멋있게 정치하는 그런 연예인이 되는 게 기획일 텐데, 그 기획하는 것도 어렵고 실천에 옮기는 것도 어렵고, 그래서 지금은 내게 인간 승리는 사회복지사 1급을 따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진솔한 얘기 풀어나가고 싶었습니다. 이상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저는 박두영, 두영박입니다.